보이그룹 BTOB의 멤버이자 배우 육성재, 유성재가 5월 23일 방송된 MBC 나 혼자 산다에서 드라마틱하고 독특한 라이프 스타일을 시청자들에게 선보였다. 597화 마지막 티저에서는 8년째 혼자 살고 있는 유크가 다음 방송에 출연한다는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예고편에서 유크는 자신의 집을 소개하며 검은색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제 마음의 색깔은 검은색이에요. 라고 그는 말하며 집 전체를 검은색으로 꾸미려고 했는데 이제는 어두컴컴한 박쥐 동굴 같은 느낌이 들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의 집은 그 설명 그대로였습니다. 거실과 주방부터 현관과 장식까지 모든 것이 검은색이었습니다. 드라마의 마스코트인 윌슨조차도 그의 변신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육은 인형이 너무 하얗다고 말하며 검은색 옷을 입히고 자랑스럽게 육성재 에디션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예고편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장면 중 하나는 역이 내장형 에어컨에 검은색 필름을 붙이려고 공중으로 몸을 던지는 장면이었습니다. 미적 감각을 유지하려는 그의 헌신은 분명했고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1995년 5월생인 육성재는 올해 30살입니다. 2012년 BTOB 멤버로 데뷔한 그는 이후 연기자로 활동 영역을 넓혀 특유의 개성과 다재다능한 재능으로 두터운 팬층을 구축하고 있습니다.